일단은 철혈 폭동에 맞춰서 이천육십삼 년에, 이천육십삼 년이면은 나비 사건 발생하고 이 년, 이 년 후네요. 이 년 후. 그래서 일반 임무에서 일단 우리 주인공이 그 그리폰으로 전입을 합니다. 일반 임무. 룰은 아직 설립이 안 되는 거 보니까 이번 대형 이벤트에, 대형 이벤트나 진행을 하다 보면 언젠가 설립이 되겠죠. 이제 이번, 이번 연도 안에. <laughs> 이번, 이번 그 대형 이벤트 진행되는 연도 안에 설, 설립이 될 것 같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그리폰이 일반 임무 내용은 대충 보니까 일반 내용을 보니까 그리폰이 딱 에스 공구 구역을 맡게 됐거든요. 아야 뭐야. 또 종료했어. 뭘, 뭘 종료하니. 지역. 이게 지금 일반 훈련 중에 이게 지금 일반 지역 일 다시 일 내용은 그겁니다. 우리 지휘관이 지휘관이 훈련 중이에요. 어, 훈련 중에 어쩌다 보니까 스텐 마크 투를 회수했어요. 스텐 마크 투 회수, 회수했는데 갑자기 헬리안이 요청했고, 그러다가 <laughs> 요, 헬리안의 요청 때문에 지금 주인공은 어려, 지금 이게 뭔 상황인지 이해도 못하면서도 일단은 일단은 인형을 지휘를 해서 칭찬 듣고요. 헬리안한테. 그리고 헬리안한테 처, 칭찬 듣고 철혈공주에 대해서 설명을 듣습니다. 우리들이 싸워야 되는 적이 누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그리고 설명 들은 다음에 V, 브이투육일 스콜피온일 거예요. 그치, 스콜피온이지. 스콜피온을 구조하는 임무를 맡고요. 이 임무를 막아서, 근데 맞고 수색을 하지만 바로 찾지 못하고, 대신에 스케어크로라는 철혈공주 보스가 이 스콜피온을 고문하고, 고문하면서 안티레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소대죠. 안티레이 소대의 행방을 찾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주인공이. 그리고 일 다시 삼으로 넘어와서 일 다시 삼으로 넘어와서 어찌어찌 해서 맥스, 맥스 스윕이라는 인형을 구출합니다. 구출하고 얘한테서 헬리안이 몇 가지 얘한테 물어보고, 무, 이, 물어봐서 이, 이 물어봐, 물어봐서 무슨 정보를 얻었어요. 헬리안이. 정보 얻은 다음에 헬리안은 지휘관한테 그 고문받고 있는 스콜피안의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서 스콜피온을 알아내기 위해서 수색해서 무슨 철의 지휘실 수색해서 행동기록 회수하라는 임무 주는데, 임무 완수한 지휘관은 행동기록을 통해서 철의 스케어크로우가 스콜피온 붙잡아서 신문하고, 스콜피온은 이에 맞서 엠포 에이원이라는 인형을 신뢰하며 버티는 모습을 보게 된다고 하죠. 지휘관이 지금. 지휘관은 그리폰의 지원부대에 연계해서 일단은 스콜피온 구, 구출했고요. 구출했고, 스콜피온은 고문 속에서도 거짓 정보만 알려주고 에이아이팀의 행방을 말, 말하지 않았다 말하고, 그리고 스콜피온은 지휘관한테, 지휘관에 편입되고요. 삼성, 삼성이죠. 삼성인형. 그리고 나중에 가서 스, 스케어크로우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맨 마지막에 제초작전에서. 그리고 근데 이 쓰러진 스케어크로우가 스케, 쓰러진 스케어크로우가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리폰의 전술인, 전술인형 에이아이가 하는 거짓말이라고 해봐라, 해봐야 간파하기 쉽다, 이런 식으로 말해서 진짜 정보를 찾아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엑스큐셔너한테 저, 엑스큐셔너한테, 엑스큐셔너라는 철혈의 또 다른 보스 인형한테 전송을 했고요. 예, 이게 이 정보가 그 엠포 에이원의 좌표죠. 이 엠포 에이원의 좌표를 알아내서 엑스큐셔너한테 정, 전송을 하고, 스케어크로우는 여기서 주인공, 주인공 일당한테 죽음을 당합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서 긴급 임무는 이 긴급 임무는 헬리안이 지금 주인공한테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훈련 전부, 전부 완료한 거고요. 그리고 그 훈련을 하면서 지금 헬리안이, 헬리안이 철혈, 철혈하고 그리폰이 충돌하게 된 원인을 설명해줘요. 철혈공주가 인류에게 반기를 든 것, 반기를 들었기 때문이고, 그 이유가 철혈의 고등 에이아이, 그러니까 엘리사죠. 엘리사. 이 엘리사가 엘더브레인, 엘더브레인 엘리사가 수작을 부렸기 때문이라고, 때문임을 지휘관이 알게 되죠. 카리나를 통해서. 예. 아, 카리나한테 물은 거구나. 헬, 헬리안 대신에 카리나가 브리핑을 했다고 하네요. 헬리안이 임무를 줬는데 그걸, 그 브리핑을 카리나가 했고, 그 카리나의 설명을 통해서 그 철혈 공주랑 그리폰이 왜 싸운지 알게 됐고, 그리고 이 끝난 다, 임, 이 임무를 전부 마친 다음에, 카리나가 내린 그 훈련 임무를 전부 마친 다음에 헬리안이 왜 빠졌는지 나오거든요. 그 헬리안이 왜 브리핑에 빠지고 카리, 카리나가 브리핑을 대신했냐면은, 헬리안이 미팅을 했다가 미팅을 나갔는데 또 그 미팅이 실패했다고 하네요. 이런 내용이에요. 긴급 임무는. 긴급 임무는 이런 내용이고, 야간전은, 야간전은 이건 나중이야. 나중, 나중 언, 언제냐? 이거 야간전 저 스토리. 잠시만요. 저 야간전 저 스토리 순서가 기억이 안 나서.